와, 첫째 날 시차랑 또 애기 보고 또 여행 또 여독 때문에 진짜 늦잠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간단하게 아침에 빵이랑 커피랑 숙소에서 그냥 구워 먹으려고 주변에 그냥 마트 제가 잠깐 나갔다가 나가서 좀 사오려고 하거든요. 와, 진짜. 와, 꿀잠 잔다, 꿀잠 잤어. 아, 상쾌하네. 밤에는 눈부시고 또 낮에는 상쾌한 라스베가스의 모습입니다. 아침에도 또 이렇게 또 상쾌한 또 베가스의 모습. 코엑스랑 뭐 비슷하게도 보이기도 하고요. 코엑스. 브루노 마스 오네, 5월에. 이렇게 길교 지나가면서도 이렇게 다 구경할 수 있게 잘 되어 있네요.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네. 사진 찍으면. 육교에서 사진 찍으면 길이랑 대로랑 딱 빌딩도 멋지게 나오고. 파크, 더 파크, 더 파크. 어제 여기 밤에 저녁 먹고 여기 가려고 했는데 저녁을 숙소에서 먹는 바람에 먹고 쉬었습니다. 숙소에서 5분 거리에 있는 공원인데 잠깐 또 가족분들 또 씻고 계실 때, 준비하고 계실 때 제가 여기서 구경 조금 하고 들어가야지. 네, 이용이요.
와, 아침부터 카지노에 경마에, 확실히 카지노의 도시네. 이 스포츠 경기, 예, 토토 같은 것 같은데. 스포츠 승부 예측, 승부 예측. 아니, 완전히 뭐, 안에 뭐 먹을 것도 많고, 뭐, 즐길 것도 많고, 안이 완전히 하나의 그냥 시가지네, 시가지. 호텔 안이 하나의 시가지요, 시가지. Plain bagel 없나?
Hi.
Hello, good morning. One amaretto latte, small hot please, and cash.
Small or large? Large?
And two plain bagel.
Large amaretto latte hot.
Hot, small, and one is for here, one is takeout, please.
Two plain bagel. The bagel?
Bagel, yes.
Okay, yeah. It's one large amaretto latte hot.
Right.
And two bagels.
Two bagel.
Plain.
Plain, right.
With cream cheese?
One, two cream cheese, please.
Anything else?
No thanks.
17.18.
어우, 주문 성공. 나 혼자서 잘해요. Thank you. 여기 있구만. 와, 따뜻하네, 베이글이. 빈자리가 없나? 어디 있다. 여기, 저기가, 예, 가성비 도너츠, 예, 베이글 커피 맛집이라고 해서 뉴요커처럼 한번 먹어볼게요. 아마레로 라떼, 약간 체리 향 나는. 오, 어우, 꽃향기가 좀 나네. 아마레로 라떼. 핸드폰 발라야지. 아, 이건 밤에는 얼마나 또 하나는 발라 먹고 하나는 그냥 먹어보자. 커피랑.
아, 엄청 크네. 그냥 기본 베이글 맛 맛있네. 그래도 아침에 먹기 좋은데 어둡다, 약간 어두워. 커피는 호불호로 먹겠어. 제가 라떼는 아메리카노로 먹고 싶었는데 또 여기서 먹고 싶은 것도 한번 먹어봅니다. 그냥 호불호가 강할 수 있으니까 혹시나 여기 와서 드실 분 계시면은 좀 신중하게 잘 생각하시고. 이게 장미향이라고 해야 되나? 장미 맛이라고 해야 되나? 꽃향이 엄청 강합니다. 라떼인데 체리 향을 약간 섞인 것 같은데, 베이글이랑 도넛에는 그냥 일반 아메리카노가 더 나은 것 같다. 아, 이거 뉴요커처럼 딱 이렇게 그냥 뉴욕은 아니지만 커피랑 베이글 딱 들고 이렇게 가는 또 아메리칸 스타일로 또 이렇게 커피랑 베이글 한 손에 딱 들고 도심을 활보하는 또 아메리칸 스타일.
봐봐, 자기 엄청 엄청 잘 찍.
자기도 잘 찍었는데, 어?
자기야, 엄청, 자기 이렇게 한 건 다 좋았어.
자, 한번 보자, 내가.
엄청 잘 찍었지, 나.
아니, 모델이, 자기야, 눈을 뜨고 일단 눈 감은 거 아니야, 또? 눈을 똑바로 떠야지.
아, 이거 또 이따 또 찍어줘.
<laughs>
<laughs> 다 가요?
And have a change of mind. I'm taking
완전 다른 거는 느낌이 좀 다르다, 오빠. 커피 한 잔 마실까?
커피 한잔 마시자.
아이스로?
나는 따뜻한 거 마시겠다.
따뜻한 마실래? 진짜 식당가 많네요.
식당가 많아. 약간 저기, 코엑스처럼.
어, 그러네.
아, 귀여워.
뭐가 다른가?
자기 찍어줄까?
애기 좋아할 텐데.
응.
애기, 자는 애기를 내가 찍어줄까?
응.
오빠 여기 온 거 아니야?
나 여기였어, 여기. 여기.
여기서 산 거지?
여기 샀어.
어?
여기서 샀어.
그렇죠. 나치 이거. 되게 어둡다 근데. 아니 밖에 나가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빠.
밖에?
응.
밖에 나가자.
오빠 한번 해봤어요?
아니, 안 해봤어. 담배 냄새 때문에 나가자.
나가자. 애기 나 좀 나갈까? 여기 애기가 있어서 좀 그렇다. 담배 냄새.
자동문 신기하네.
이런 거 좋다, 자기야. 이거는 유모차나 휠체어 하는 사람한테 참 되게 친화적이다.
그러네. 그러네.
이런 밖에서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밖에서,
차라리 너무 어둡고.
자, 맥주 마실 거면 여기서 마셔도 되고. 톰 Watch Bar, All the Sports. 스포츠 보는. 애기 잘 때 커피 한잔 마시자.
그러자, 그러자. 먹자, 먹자.
저기 있다, 루크 저기. 약간 길거리 토스트 같은데, 여기 같은 데인데. 커피점인가? 아닌가?
커피도 있는 것 같아요.
됐어,
오늘의 잡아.
어떤 커피 먹을래요?
오빠 내가 저기 위에 다시 육교 위에 올라가면은 플라이로도 한번 찍어줄게요.
커피 있는 거야?
있어요. 커피 있어요.
어디 있어? 보여?
이거 로브스터네, 로브스터.
루크스 롭스터. 아니면 키티 카페 <laughs> 가야 돼. 뭐, 복권 팔고 그런다 보다. 아이스 라테?
라테이.
응.
오! 이런 것도 맛있는 거 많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여유롭고 좋다.
좋다, 오빠.
Small 사이즈인데 크다, 진짜.
와. 라떼 맛있어요.
아메리카노 하는 거 괜찮아. 아, 라이브 연주 좋다. 다 라이브 아니야. Luke's Lobster.
No, is that all? Yeah. Thank you. My name is.
Break time인 것 같아. 와, 여기 밑에 지금 사진 최고네. 여기 신호등 밑에서 딱 찍으면 라스베가스 3700. USMC United States of Marine Corps.
누가 이렇게 예뻐요?
Yes, I am singing.
누가 이렇게 예뻐요? 누가 이렇게 예뻐요?
봐봐, please video and share on social media. 많이 찍으라고.
네, 안고 있을까, 오빠?
하드락 카페. 와, 간판이 멋있네 그냥. 와, 하얀 계란.
프라이에서 저기다 놓고. 여기는 10개가 아니네. 10개들이가? 둘, 넷, 여섯.
12개네요.
응.
하나 깨졌네.
이거 하나 더 놓고 그다음에 여기 눌러붙었어 지금.
아,
네 개는.
아니, 촉촉해.
와, 통밀, wholemeal, whole 뭐라고 있는 거야?
엄청 촉촉하다고.
Wheat.
Wheat. 응.
밥도 맛있겠네 이거?
아니, 이거고.
비비고? 비비고에서 나온 거면.
이거고 이거는 애기 이유식 섞었어.
오, 밥 잘 됐네.
응.
만약에 그렇게 해서 안 먹으면 여기다 김 싸줘.
응.
여기다 보여줘.
와, 계란 맛있겠다. 야, 이거 부엌이 있어가지고 좀 요리.
이거 따줘. 같이 되는 거 같은데?
오, 커피가 이 드립 커피네.
어떻게 이렇게 돼 있지? 전자레인지랑 후드 일체로 된 거야? 어떻게?
내렸어, 내려.
따라 드릴게요.
어, 다 따라.
와, 이거 조식이 따로 필요가 없는데.
그건 할 수 없어요.
이거 가져갔어. 이거 이따 쓰게. 이거 진짜 냉장고에 넣어야 돼.
다 먹었어?